안녕하세요. 김양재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이제 끊임없는 영적 전쟁이 오는 것은 죄책감을 느낄 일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종류가 다른 영적 싸움이 날마다 찾아온다면 인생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다는 신호로 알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아침 달콤한 QT를 시작합니다.
붉은 줄을 매니라. 여호수아 2장 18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구원의 붉은 줄을 매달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라합이 목숨을 걸고 이제 두 정탐꾼을 숨겨준 덕분에 체포하러 왔던 사람들은 떠나갔지만 여리고 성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라합은 두 정탐꾼을 탈출시키고자 또다시 지혜를 발휘합니다. 15절에 보니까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해요. 네. 그래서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 줄로 달아내렸다고 해요. 성벽 위에 있는 자기 집의 위치를 이용하여 정탐꾼들을 성문 밖으로 달아내린 것이죠. 성문이 닫혀 있어도 갈 길이 막혀 있어도 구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 생각지도 못한 지혜와 용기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적용해 보실래요? 구원을 위해 지혜와 용기를 발휘한 적이 있습니까? 나의 집은 영혼 구원을 위해 잘 사용되어지고 있나요? 라합의 도움으로 탈출에 성공한 정탐꾼은 18절에 보니 라합에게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그래서 이제 여리고 심판의 때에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달라고 합니다. 붉은 줄은 출애굽 직전 문설주에 뿌린 어린 양의 피를 상징하기도 하고 구약시대의 제사를 상징하기도 해요. 우리가 다 죄 때문에 죽어야 하는데 구약시대에는 그 짐승의 피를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리면 대신 속죄가 되고 죽음을 면제받았습니다.
하지만 짐승의 피 자체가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까? 그것은 상징일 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한다면 내게도 주님 오실 때 보여드릴 십자가의 피가 있어야 합니다. 붉은 줄은 그 피 묻은 십자가와 같은 것이에요. 그러므로 창문에 붉은 줄을 매는 것은 내 집이 구원을 약속한 집이라는 표시이자 구원이 오직 주께 있다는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을 위해서라면 내가 흘린 피, 내 죄와 수치까지도 다 내보여야 해요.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며 맸다 풀었다 하다가는 마지막 날에 구원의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똑같은 얘기 같지만 큐티하며 내 삶의 창가에 붉은 줄이 잘 매달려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날마다 내 십자가를 잘 지고 희생의 피를 흘려야 해요. 18절에 보니 붉은 줄을 내건 후에는 네 가족들을 모두 네 집으로 모으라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인가요? 암에 걸리고 부도가 나고 실직을 하는 모든 사건이 심판의 때잖아요. 이 심판의 때일수록 나만 살겠다고 사방팔방 뿔뿔이 흩어지지 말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단 집안에 잘 모여 있어야 합니다. 말씀 공동체 안에서 붉은 줄에 잘 묶여가는 것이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나는 지금 공동체 안에서 잘 묶여가고 있나요? 너무 수치스러워 아직도 창문에 내걸지 못하고 있는 나의 죄와 고난은 무엇입니까? 라합에게 구원의 조건을 말해준 뒤 정탐꾼들은 라합의 말대로 산에서 사흘을 머물며 체포조가 돌아가기를 기다립니다. 여기서도 3일이네요. 날 새기만 기다렸다가 조급히 서둘러 돌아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것이죠. 구원에 힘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성숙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바위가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낙숫물에 의해 깨어지듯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해요. 예수 믿고 은혜 받았다고 무조건 돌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공동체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나서야 할 때와 숨어야 할 때를 분별해야 합니다. 이것 또한 십자가는 지혜요, 지혜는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23절에 보니 두 정탐꾼이 무사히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여호와께서 온 땅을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고 보고해요. 특히 붉은 줄을 매단 라합의 적용이 그들에게 이 전쟁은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믿음과 용기를 불러 일으키셨습니다.
반면에 여리고 백성들은 이 여리고성이 설마 무너지겠어? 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소유에만 집착하다 결국 진멸을 당하고 맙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족 구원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세요? 가족을 구원하려면 먼저 내가 붉은 줄을 매다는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준 라합처럼 이웃에게 선행을 베풀어야 합니다. 내 가족만 끼고 있으면 남도 못 돕고 가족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묵상해 보시겠어요? 내가 지금 신중히 기다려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용기가 없어서 가족 구원을 망설이고 있지는 않나요? 몇 년 전 남편과 어린 자녀들에게 버럭버럭 화를 잘 내는 문제 때문에 신경정신과를 찾아갔다는 한 집사님의 묵상 간증이에요. 이 집사님은 가정을 돌보는 일보다 자신의 성공과 야망에 온 정신이 집중되어 있다는 진단을 받고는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평소에 예수 잘 믿는 것을 최고로 여기며 나처럼 남편과 애들 잘 섬기는 여자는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니 가정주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청소나 식사 준비, 장보기에는 관심이 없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요새 정말 그런 분 많죠? 그러니까 매일 밤 잠도 안 자고 온라인 세상을 들락거렸기에 어린 자녀들과 남편을 살피는 시간이 줄어든 것은 당연한 삶의 결론이었어요. 남편이 SNS 좀 그만하라며 잔소리를 해도 아랑곳하지 않았는데 얼마 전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에 대한 히브리서 설교를 들으면서 자신의 스마트폰 중독이 가족의 구원을 가로막는 죄라는 것이 깨달아졌다고 해요. 오늘 15절 말씀을 보면 라합은 자신의 초라한 처지에서도 구원을 위한 일에 용기를 내는데 이 집사님은 전업주부라는 초라한 현실이 싫어서 아내와 엄마로서의 사명을 외면하고 스마트폰으로 회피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의 적용하기는 매일 아침 스마트폰이 아닌 큐티책을 먼저 보겠습니다와 전업주부로서의 사명을 기억하고 가족의 식사를 미리 계획하고 차리겠습니다. 입니다.
내가 가족의 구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내가 생각지 못한 지혜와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어놓고서라도 이웃에게 선행을 베풀어야 합니다. 집착 때문에, 수치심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는 마지막 날에 구원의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놓치면 심판뿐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내 십자가를 잘 지고 희생의 피를 흘리기를 소원하며 그렇게 붉은 줄을 잘 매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여리고에서 구원되기 위하여서 라합에게 붉은 줄을 매달라는 처방을 내렸는데 정말 이방인 여인에게 이런 엄청난 처방이 내려서 구원의 붉은 줄을 잘 드리우고 구원받은 라합의 집이 있는가 하면 교회를 다녀도 붉은 줄, 십자가의 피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또 믿는 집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하는데 정말 우리가 구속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구원의 붉은 줄을 매달고 구원의 집임을 선포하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국의 또 교회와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교회마다 이 구원의 붉은 줄을 잘 드리우고 모든 가정들을 구원으로 이끌 수 있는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에게 구원의 충만함을 주시옵시고 날마다 보혈의 피가 흐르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 위에 축복을 내려 주셔서 2019년도에 모든 성도들이 구원받고 교회마다 사람 살리는 교회가 되어서 부흥하고 넘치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붉은 줄을 매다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